좀 몇 대 맞았죠?
뭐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.
저, 왜, 예, 아, 근데 파괴
그렇죠.
어, 지금 이 타임
좋죠?
서로에게 준 피해량을 따지는데 이런 식으로 역사가 많이 얻어맞기 때문에 살아남는다 하더라도 지실 수밖에 없어요.
아, 예. 네, 화폭발 계속.
올라갈 수 있는 건 한 명뿐이기 때문에 사정 맞을 때가 아닙니다.
네. 아, 저, 아, 그렇군요.
자, 이러는 동안 탈출이 한 번 더 돌아왔기 때문에 강덕인 선수 이번 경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네, 네, 여기서 오연타.
지금 딱 그때예요. 뒤구르기 이태 탈출 다 없습니다.
어, 십이 연타, 십삼 연타, 십오 연타, 권사, 권사 안 들어갔어요.
이거 어 역시 눈썹 왕자 어, 한준호 선수의 맞설 이장의 한 수로 눈썹을 강렬하게 준비했어요.
어. 긁어 죽여 발연타. 자, 천문까지.
벗어나는 게 중요하고요.
네, 아, 이거 또 번개벽에도 있고요. 자, 했습니다만, 자, 번개벽에는 반격, 반격.
이거 탈출기 있는 거 알고 있으니까 손, 아, 공격 못했는데
한준호, 네, 둘 다. 아,
아맘전이 가장 개인적으로 설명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. 뭐가 보여야 설명을 하죠.
네. 이거 맞습니까? 네. 네.
네, 전매 특허.
네, 권은세 양 선수, 선수.
한번 동나방을 맞췄죠, 지금 김상욱 선수가.
자, 네, 김성욱이 맞히는 것만 관심 있어요, 지금요. 맞는 건 관심 없습니다. 네.
자, 동남방을 맞추면 왜?
맞았죠? 붙었죠?
자, 무용모 맞췄지만 별다른 이득 못 봤고요.
네. 나무도 못 지네! 쓰러져! 아!
삼천석이 모두 나가면 그날 경기 끝나고 제가 바다에 입수합니다.
어, 팀 내.
네, 제 한 몸 희생해서 한번 경기를 대성으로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내일이면 완판 될걸요? 네. <laughs> 아, 나 삼 차도 있나요?
내일은 이 차고요. 삼 차도 있습니다. 네, 네.
네, 네, 그렇군요. 네.